안녕하세요. 일동제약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타점 길잡이 주선생입니다. 자, 오늘 함께 들여다볼 종목은 일동제약인데요. 이 기업은 최근 경구용 비만치료제 후보물질 임상결과 발표 및 글로벌 기술 이전 가능성 등이 시장에서 부각되면서 주목받고 있는데요. 자, 제약 바이오 업종 특성상 모멘텀이 강하게 작용할 수 있는 스타트 업종 요소도 갖추고 있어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 차트 흐름부터 투자 전략까지 차근차근 분석해 볼게요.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자, 11월 3일 기준 27,600원으로 17.45% 상승하면서 마감했는데요. 자, 이날 고가는 28,250원, 저가는 24,650원으로 거래량은 729만 2,303주였습니다. 자, 52주 범위로 보면은 최저가는 약 10,300원, 최고가는 34,700원이었는데요. 자, 지지선은 최근 급등전 바닥권 형성 가능성이 있던 2만원대 중반에서 초반 수준으로 보이고요. 저항선은 현재 27,600원 수준이 이미 상승폭이 큰 구간이므로 약 3만원 정도대 단기 저항 구간이 될 수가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거래량이 급증하는 모습이 목격되면서 상승 모멘텀이 빠르게 시장에 반영된 점이 긍정적이죠. 자, 간단히 얘기하면 현재 일동제약은 모멘텀이 강하게 나타나는 구간에 들어왔고 진입 시점이 중요해졌어요. 하지만 이미 상승 구간에 진입해 있는 만큼 리스크 또한 고려를 해봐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 외국인 지분이 약 3% 수준으로 나타났는데요. 자, 최근 주요 호재들이 나오면서 시장 관심이 급증하고 있고 제약 테마와 신약 임상 성공 기대감이 수급 변화에 촉발하고 있죠. 자, 아직 기관과 외국인 수급이 완전히 주도적이라는 단계는 아니지만 모멘텀 확인 후 수급이 크게 뒤따를 가능성이 커 보이는 부분이에요. 따라서 지금은 지지 확인 후 진입 또는 분할 매수 전략이 리스크 대비 적절해 보이는 부분이고요. 자, 뉴스 보시면은 증권사 분석에서도 일동제약을 지나치게 저평가된 기업으로 평가하며 주가가 상승세로 전환했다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시장에서 저평가 구간으로 판단되자 투자자들의 관심이 단기간 집중되면서 급등 탄력이 나타난 것으로 보여지는 부분이에요. 자, 두 번째 기사는 일동제약 그룹이 바이오 유럽 행사에 참여해 경구용 비만 치료제 및 글로벌 협업 가능성을 모색했다는 내용인데요. 자, 이는 글로벌 partnering이 성사될 경우 기술 이전 및 수익 모델 현실화 기대감이 커질 수 있는 신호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세 번째 기사는 11월 3일 장중 주가가 약 15% 상승하면서 28,250원까지 올랐다는 보도인데, 자, 급등 흐름이 나타난 것은 시장에서 기대감이 단기간에 반영된 결과로 단기 거래량 및 관심이 집중된 상태임을 보여주는 거죠. 자, 현재 주가는 약 27,600원으로 자, 상승 모멘텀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어 단기 스윙 진입 가치가 있어요. 자, 진입 전략으로는 지지선 형성 확인 후에 자, 분할 매수, 자, 목표가는 35,000원 수준 이상까지 열려 있을 수 있고, 자, 손절선은 약 2만원대 후반에서 초반으로 설정하는 것이 안전해 보이는 부분이죠. 자, 물론 리스크 요인도 잘 지켜봐야 되는데요. 자, 이미 급등 구간이므로 추가 상승 여력이 제한될 수 있고, 상승 주도세가 꺼질 경우 조정 리스크가 크고, 자, 제약업종 특성상 자, 임상 실패, 기술 이전 지연 등의 변수 리스크가 매우 높은데요. 자, 아직 기관 외국인의 수급이 완전히 강세로 전환된 것이 아니므로 자, 수급이 뒤따르지 않을 경우 상승폭 제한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거죠. 자, 그럼 어디까지 올라가냐? 자, 이번에 설정해드린 1차 목표가는 35,000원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자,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자, 일동제약 대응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자, 35,000원으로 목표가 설정한 이유와 그 정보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자, 1차 매도가, 2차 매도가 남겨놨으니까 보유 중이신 분들은 매도하시지 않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점 구간에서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타점까지 안내해드렸으니까 자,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자, 휴대폰에서도 확인 가능한 이 PPT 대응 자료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단기 스윙으로 가시는 분들은 자, 25,000원대 지지 확인 시 자, 분할 매수 진입을 고려해 보시고, 자, 목표가는 35,000원, 손절선은 약 2만원대 후반으로 보시는 게 제일 좋아 보이는 부분이에요. 자, 두 번째로 중장기 전략으로는 자, 신약 개발 및 자, 기술 이전 발표 시 본격 진입 가능하고, 자, 지금은 관망과 함께 자, 타이밍 탐색 구간으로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한 부분이에요. 자, 그럼 단기적인 타점을 잡는데 자, 매수가 매도가를 잡기 위해서 자, RSI 지표 꼭 확인해 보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추세를 확인해 봐야 되는데, 자, 그러기 위해서는 RSI 멀티 차트를 활용하면 아주 좋아요. 자, 제가 설정한 RSI 멀티 차트인데 차트 추세를 정확하게 확인이 가능해요. 자, 이 차트 설정하는 법 제가 항상 가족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리니까 자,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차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설정값 다 보내드립니다. 자, 이렇게 캡처본과 설정하는 방법 자, 전부 적어 놓았으니까 그대로 따라하시기만 하면 돼요. 차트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RSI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우선 메뉴의 이 부분은 매수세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설정한 이 구간 내에서 선들이 놀아야 하는데, 자, 잘 놀고 있죠. 자, 현재로서는 과매수 상태에 살짝 진입을 했어요. 자, 현재 주가가 천장을 찍으며 올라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자, 이런 상태에서는 지켜보면서 매수가 좀 더 몰릴 경우 좀 쉬어주는 것도 도움이 되는 부분이에요. 자, 이는 상승세에 힘이 실렸다는 신호이기도 하지만, 자, 반대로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질 수 있는 환경이기도 하거든요. 자, 그걸 보여주는 게 11월 3일 평소와는 다르게 엄청나게 매물을 다 갖다가 던지는 모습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현재 주가가 저항선 근처라서 저항이 강하게 작용할 가능성도 있어요. 새로운 고가 돌파를 실패할 경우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보이긴 하는데, 자, 엄청난 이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을 고려하면, 자, 새로운 랠리가 시작되면서, 자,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부분이죠. 자, 밑에는 추세선인데요. 자, 제가 설정한 라인 위에서 선이 놀아야 하는데 현 상황으로서는 제가 설정한 라인 위에서 놀고 있죠. 자, 상승 추세 이어갈 수 있다라는 게 보여지고요. 자, 주식을 잘하는 상위 1%들이 어떻게 주식을 하느냐. 자, 저점 구간 박스권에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박스권에서 상승 추세로, 자, 돌파를 했을 때 그때 매수를 해서 모멘텀이 나왔을 때, 자, 안전하게 매도하고 나온다. 자, 이렇게 주식하셔야지 세력들한테 당하시지 않고 세력들을 이용해 먹으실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 중요한 게 추세지속선인데, 자, 이 파란 선 위로 이 주황색 선이 골든 크로스한 상태로 놀아야지 상승 추세가 지속된다라는 건데, 자, 주황색 선과 파란 선이 거의 붙은 상태로, 자, 골든 크로스 상태 만들면서 상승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앞으로 장에서 연속적으로 상승 나올 경우 꾸준한 상승 나올 수 있다라는 게 보여지는 부분이죠. 자, 이런 RSI 멀티 차트를 확인만 해도, 자, 어느 부분에서 들어가고 어느 부분에서 나와야 하는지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유튜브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 결국 본인이 직접 차트를 읽을 줄 알아야 하는 거죠. 자, 저희가 돈을 벌라고 주식을 하지 갖다 꼬라 박으려고 주식을 하진 않잖아요. 자, 이런 설정 자료 꼭 받아가셔서 설정해 보시고 직접적으로도 추세를 알고, 자, 어느 정도 수익을 보고 나와야 하는지 목표 타점과 목표가를 정확하게 설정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뭐라고요? 차트라고 보내주시면 설정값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족 여러분들에게 제가 하나하나 다 드리는 이유는 악질 공매도 세력들을 같이 물리치길 바라는 마음이에요. 자, 일동제약은 경구용 비만 치료제 개발이라는 테마와, 자, 임상 데이터 공개, 그로 인한 기술 이전 기대감이 맞물린 기업입니다. 자, 모멘텀 측면에서는 유리한 위치에 있지만 제약업 특성과 급등 후 진입 리스크를 감안하면 진입 시점과 리스크 관리가 지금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라고 보여지고요. 자, 오늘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을 해보자면은 기대감은 충분하지만 진입 타이밍이 관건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 제작에 힘낼 수 있게 댓글에 화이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의 타점 길잡이 주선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위측 전화번호에 문자 남겨주시면 딱 100분 무료로 텔레그램방 초대해드리는데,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게 되면 오전장 시작하기 전에 4월 25일 금요일 7시 12분에 조선주 관련된 기사로 트럼프가 HD 현대그룹과 한화오션 방문한다라는 따끈따끈한 기사가 올라왔어요. 오전 7시면 주부분들은 식사 준비하시고 직장인분들은 출근 준비하시느라 기사 확인은커녕 오전장 준비할 시간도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게 되면 기사 나오자마자 4분 만에 텔레그램에 업로드 되시는 거 확인되시죠? 정보뿐만 아니라 시장 진입가 그리고 익절가까지도 안내드리는데, 한화오션이 4월 25일 금요일뿐만 아니라 4월 28일 월요일 장에서도 시작하자마자 펌핑이 나오면서 안전하게 15% 수익 먹고 나오실 수 있었다라는 거고, 주선생이 이 정확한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 매도, 타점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선착순 150분까지만 정원이 다 차기 전에 상단에 010-2537-3392번으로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연락 후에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